안녕하십니까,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목소리가 좀 별로 안 좋아서 영상을 만드니까 넓은 마음을 이해해 주십시오. 일본에는 지금 알레르기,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난립니다. 저 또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목소리 많이 안 좋습니다. 넓은 마음을 이해해 주십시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 그리고 네이버 카페 바이크연구소 여러가지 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가지 올린 중에서 보시면 여러가지 이벤트 후기도 있고, 그 다음에는 경매, 매일매일 진행하는 경매, 그 다음에 내 추억 만들기, 내 바이크 자랑 이런 정보도 있습니다. 이번 해 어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웃음이나 추억, 멋진 사진 이벤트입니다. 한 달에 한 번씩 여러가지 사진을 올려주시면 가방이나 그 다음에 티셔츠 제가 추첨해서 선물 드립니다. 혈액형까지 붙여서 보내드리니까 여러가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지금 벌써 올려주신 분 많습니다. 제가 일본에 투어온 것도 보는 거, 그 다음에 우리 케이서님 올리신 것도 그렇고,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보면 여기 이벤트도 있습니다. 이벤트. 이게 이번 달 2만원 이벤트입니다. 2만원. 새로운 영상을 만들 예정인데 2만원짜리, 12만원짜리 2만원에 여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을 추첨해서 드리는, 이번 달만 3주 정도 시간을 좀 주는 겁니다. 원래는 두 달 한 번, 아, 2주에 한 번씩 한 줄 알았는데 3주 정도 시간을 주려서 하는 거라서 여러분 참가하시면 좋겠습니다. 응원 댓글도 이제 감사한데 이제부터 참가 댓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, 자, 오늘 어떤 얘기 드리냐 그러면 오토바이 규제가 좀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일본에서 4kW 이 규제가 생겼어요. 그래서 50cc에 대한 규제입니다. 그래서 50cc 기준이 뭐냐, 속도나 그 다음에 파워 면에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, 이렇게 보기 본다 그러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크게 본다 그러면 환경검사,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요, 그런 오토바이 면허증 규제가 좀 변경되는 것 같습니다. 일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마 전 세계적으로 좀 그렇게 움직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움직이는 게 보면 스즈키에서는 50cc를 전부 다 이제 판매를 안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도 우리가 비즈니스 오토바이 중에 50cc 간단하게 탈 수 있는 그런 것들은 판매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마도 환경 규제도 좀 있을 거고, 유로 이제 5 플러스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많은 거는 뭐 파워랑 그 다음에 속도, 그 다음에 변속 그런 관점에서 125cc 시장 크게 이제 묶어서 변경하려고 하는 겁니다. 물론 가속도나 출력이나 이런 게 있는데 옛날보다는 좀 엄해진다 그럴까요? 아마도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딴 나라 모르겠습니다. 지금 유럽 이상 딴 나라 있지 않습니까? 뭐 아시아권 이런 데는 50cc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스즈키에서 벌써 그렇게 공지를 했어요. 50cc 이제 판매를 안 한다고. 그 다음에 일본에 있는 혼다 또한 이것도 스즈키도 혼다지만, 일본이지만 혼다, 스즈키도 그렇고 혼다도 이렇게 50cc를 이제 판매를 안 한답니다. 그래서 좀 놀랬어요. 이런 스즈키 정도면 뭐 대수가 별로 없거든요. 왜냐면 종류가 별로 없는데 혼다 작전하면 50cc 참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들을 전부 다 판매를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지 참 그게 또 어렵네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워를 더 높여서 판매할지 아니면 가속력을 더 높여서 판매할지 모르겠지만 스즈키에서는 일단은 그렇게 이제 튜닝을 하겠죠. 조금 더 아마도 그런 식으로 할 것 같고, 혼다에서는 어떻게 될지 뭐 아마도 야마하 뭐 이런 회사들도 50cc에 대한 그런 걸 얘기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한국에서 파는 그런 제품들은 뭐 50cc 팔 수 있겠죠. 근데 이제부터는 판매 안 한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좀 50cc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가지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점점 점점 이런 것들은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일본도 이렇게 되니까 한국도 아마 이게 대림이나, 대림이죠. 지금 뭐죠? 대림이네. 그 다음에 뭐 KR모터스가요. 그쪽에서 50cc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 이런 것들도 그렇고 아마도 그런 시장들이 계속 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떻게 보면 코스나 이런 스즈키도 그렇지만 뭐 일단 남는 장사가 안 되니까 이렇게 판매 안 하는 게 아니겠나 생각이 조심스럽게 봅니다. 그래서 보면 볼수록 이런 것들 너무 아쉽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. 이런 것들도 출퇴근용으로 간단하게 쓰기엔 참 좋거든요. 이런 거 카브도 그렇고 뭐 덩크도 그렇고 이런 연비도 엄청 좋고, 그 다음에 비즈니스 보면 벨리 이런 것도 엄청 쓰기 타기 편한데 이런 게 이제 없어진다 그러니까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새로운 정보 이 정도 이야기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시면 여러 가지 이런 사진들이랑 가게랑 여러 가지 이런 게 많습니다, 여러분. 여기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장난감도 많습니다. 이런 건 장난감도 있고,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것도 있습니다. 다 일러스트로 그린 겁니다. 이런 것도 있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장난감도 있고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놨는데, 한번 대구에 구경 오셨을 때 한번 오셔가지고 뭐 부츠도 있고 라이딩 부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지도 있고, 바지는 혈액형까지 이렇게 박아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경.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켓이 쫙 정렬되어 있습니다. 2층이라서 좀 어려운데 오토바이 주차하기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오셔가지고 한번 입어보셔도 됩니다, 여러분. 저희 아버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, 저는 일본에 있습니다, 여러분. 일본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. 지금 봐도 즐겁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